여보세요? 응, 아이냥. 오늘의 전문가도 왔겠다. 준비 끝. 꾸미냥도 준비됐어? 물론이지. 자, 그럼 화면 고고!
일단 열을 내려야 해요, 냥. 안나, 얼음 주머니.
네. 우리 흩어져서 찾아보자. 오, 됐다. 자, 이제. 아이냥, 제발. 어서 나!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뭐지? 몸이 알아서 움직여.
레오 안나팀 승리!
안나, 우리가 해냈어.
와, 귀여워. 진짜 파티시가 됐네. 좋았어. 이제 멋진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제발. 시간 내. 안나는 역시 핑크가 잘 받는다, 냥. 상큼한걸? 그러게, 다들 센스가 좋아. 꾸미냥, 그럼 꾸미냥의 베스트는 뭐야, 냥? 음, 골라보자면 테니스복, 헤어밴드가 특히 귀여웠거든. 포인트가 된달까? 오, 전문가의 안목.
아트는 하트. 안나의 마음이 가는 대로 먼저 그려봐요. 아이냥, 모델이 되어주세요. 음, 그럼 한번 볼까요?
어, 일단 다 그리긴 했는데. 좋아요. 응? 이거 좋네요.
<laughs> 안나가 디자이너가 되는 거야. 좋았다. 공연 전까지 베키에게 어울리는 의상을 내가 꼭 만들어줄 거야. 아, 아, 베키한테는 이게 어울릴 것 같아. 베키 너만을 위해 준비했어.
나만을 위해? 와, 예쁘다. 근데 어울릴까?
당연하지. 하나씩 입어보자.
어, 초대합니다.
최고야! 소중한 사람을 위해. 됐다! 어때? 어? 잘했다, 냥! 그치? 드디어 성공했다! 어? <laughs> 뭘? 음.
나는 색다른 모습의 화가 복장도 좋은 것 같아, 냥. 그렇네. 안나의 풋머리도 새로운걸. 그치? 그럼 이번 베스트는? 인정할게. 아트냥의 센스에 감탄했어. 냥! 오늘도 수다 떨어줘서 고마워, 꼬미냥. 나도 덕분에 아이디어가 마구 샘솟는걸. 바로 작업하러 가야겠어. 냥! 멋지다, 냥! 그럼 다음에 봐.